월말 김어준의 김어준입니다. 만년필, 만년필 세계 원톱 Saint of 만년필 박종진!
안녕하세요. 박종진입니다.
자, 우리 첫 번째 작품 베개 배송이 완전히 종결됐습니다.
아,
두 번째 만년필 세종도 스틸 촉 버전 완성해서 공개하고 나니까 제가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은, 처음에 이제 소장님하고 한글에 만든 만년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예. 예, 예.
그때가 다시 생각이 났어요. <laughs>
<laughs>
그때 우리가 유럽에 만년필 브랜드 우리 요구사항을 반영한 만년필 제작을 의뢰하면 그들이 관심을 보일 거라고 생각했어요.
여러 군데 접촉해봤죠. 그렇죠.
<laughs>
<laughs> 우리 생각이었어. 우리 생각.
보일 거라고 생각했어.
<laughs> 관심이 없었어.
아무도 관심을 가지지 않는다.
예.
동구권에서 난생 이름 처음 들어본 회사.
예.
<laughs> 그 작은 회사 빼고는 그 회사 만년필도 구해서 써봤잖아요, 우리가.
<laughs> 예, 그 작은 회사 써봤죠.
그거 한국에서 써본 사람 우리 말고 또 있을까? <laughs>
몇 명 있을 거예요.
몇 명 있을까?
<laughs> 몇 명 정도 있을 거예요.
몇 명. 몇 명.
예, 몇 명 있을 거예요.
10명 안 넘을 거야. 촉은 독일 걸 썼었어요.
아, 예, 독일 거예요.
그래서 촉은 괜찮았어.
촉은 좋았어요.
근데 이제 만년필이 뭐 이벤트 할 때 주는 기념품처럼 생겼어.
좀 그런, 좀 정서가 <laughs>
<laughs> 기념품으로 주는 싸구려 프로모션 제품.
그런 느낌 났어요. 근데 그렇게 싸지 않았어요, 가격이.
그러니까 특이하게 이상하게 생겼다.
예, 이상했지.
아무도 관심을 안 가져주니까 거기라도 의뢰해볼까 하다가 한 달 동안 쥐고 썼는데 아무리 봐도 이 모양은 아닌 거야.
<laughs> 예. 연구 많이 했는데 그것도. <laughs>
안 되겠다. 우리가 할 수 있는 만큼 직접 하자.
예. 잘 된 거죠, 그게.
결과적으로 잘 됐죠.
결과는 잘 됐지.
그러자마자 이제 전 세계에서 제일 큰 부품 회사 슈미트
슈미트를 어떻게 또 뚫으셔가지고.
접촉하자. 처음엔 슈미트도 애들 뭐야.
<laughs>
<laughs>
거기도. <laughs>
견적을 요청해도 하세월이야.
예.
듣도 보도 못한 애들이.
예, 예.
그것도 필기구 회사도 아니고 시사한다고 하는데 <laughs>
또 아니고, 예. <laughs> 회사 정체도 잘 모르겠고.
만년필 만들겠다고 하니까 그 전에 레퍼런스도 없고
예. 예. 맨 처음에 그 슈미트 공장 갔을 때가 생각나네요. 그 우리를 바라보는 눈빛. <laughs> 우리를 바라보는 눈빛.
하도 응답이 시큰둥해가지고 회장하고 직접 통화를 했어.
예. 예. 예.
한 10분 동안 설명했어.
<laughs>
<laughs> 우리가 인터넷 미디어야. <laughs> 왜 이런 걸 하는지 한참 설명했어. 근데 이제 100% 납득은 안 가.
그때 갔을 때도 얼굴이 풀리지 않았어요.
그래도 잘 못 믿는 것 같으니까 야, 우리가 갈게 거기.
그러니까 가서도 한 시간 설명하셨잖아요. 그때.
<laughs> 그때 소장님이 발견하신 것이 이제 독일은 소가 작다.
<laughs>
근데 이제 그때 직접 날아가서 만난 게 잘했던 게 그 미팅을 하고 나서야 얘네들이 어떤 놈들인지 모르겠는데 진짜로 할 것 같다.
예. 가짜는 아니다.
진짜다.
가짜 같으면 오겠느냐.
그때 비로소 믿었던 것 같아.
네. 1시간 넘어갔고 얼굴 좀 풀리더라고요.
그리고 그때 우리가 박박 우겨가지고 독일 촉공장 갔잖아요.
예, 그렇죠.
처음엔 걔들이 아니 촉공장을 왜 가냐고.
니네들 뭐 미디어 회사가.
<laughs> 왜 촉공장 가냐고.
<laughs> 예.
우리도 거기 안 가는데.
슈미트도 안 가봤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알고 보니까 금촉 공급 업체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스틸촉에 있어서는 라이벌 업체였던 거야. 이중적인 관계야. 그런데 이제 우리가 박박 우겼잖아요. 꼭 가야 된다고.
<laughs> 그렇지.
그러니까 슈미트 회장이 그럼 내가 같이 갈게.
<laughs> 그러니까.
그래서 슈미트 회장이 처음으로 자기도 와봤다는 거 아니에요.
예. 그 사람 따라온다는 것도 좀 이상하긴 했지. <laughs>
그리고 나서 이제 슈미트 회장하고 기술 담당이 한국에 오고 고기 실컷 먹고 우리 주문 물량도 점점 커지고 그러면서 지금은 제깍제깍 답이 옵니다.
예. 이제 돈독해졌죠.
아주 돈독한 관계예요.
<laughs> 예.
제가 이 얘기를 왜 꺼냈냐면은 만년필 이제 2개 파인라이너까지 만들고 나니까 무슨 생각이 드냐면 요즘 직접 만들어 볼까?
전부 다.
전부 다?
아, 전부 다 해야죠.
<laughs> 독일 부품 없이 우리가 만든 부품만으로 완전한 하나의 만년필 만드는 게 가능하지 않을까?
해야지. 예.
<laughs>
머릿속에 공정 <laughs> 한번 생각해봤어요. <laughs>
3년 전에 우리 감각의 만년필 한번 만들어 봅시다 했을 때처럼 100% 우리 만년필을 만들어 볼 수도 있지 않을까?
예.
지금은 세 가지 핵심 부품을 지금 가져오거든요. 나머지는 다 우리가 만드는데 잉크를 담는 컨버터 또는 피스톤 필러, 잉크를 머금는 피드, 그리고 마지막으로 촉.
예. 피드. 촉.
이 세 가지를 우리가 슈미트를 통해서 납품을 받고 있는데 금촉은 슈미트조차 납품받으니까 금촉은 독일 내에서도 공장이 딱 두 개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만년필 회사들도 몽블랑하고 파카, 오로라 몇 개 빼놓고는
그러니까 초기 셋 중에 가장 어려운 부품이긴 한데 그래서 세 가지를 한꺼번에 다 하기는 어렵겠지만 중간에 시행착오가 있긴 하겠지만 차례차례 우리가 직접 만들어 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죠. 이태리의 대부분 회사들이 진짜 오로라 정도 빼놓고는 다 공급받거든요. 부품 같은 거를. 우리가 그런 걸 하게 생기면 진짜 이태리의 90% 회사를 다 넘어가는 거예요. 만년필 선진국이라고 볼 수 있는 이태리를.
세 가지 외에는 우리가 이미 유럽의 브랜드 수준으로 만들고 있잖아요.
그럼 거의 지금 어깨를 나란히 하는 거예요.
이 세종 배럴 이거 우리 가져가서 보여줬잖아.
그거 어마어마한 거예요. 예, 깜짝 놀라지.
와, 야, 이미 그 수준에 도달했단 말이야. 물론 이게 이제 할 수 있다고 해서 채산성이 있겠느냐는 별개의 문제예요. <laughs> 할 수는 있는데 만들면 만들수록 손해야.
<laughs> 채산성은 같이 하는 건 진짜 어려운 일이야.
그럴 수도 있어요. 일단 우리가 우리 손으로 만들 수 있는지까지는 확인을 해보고, 그러면서 이제 직접 만드는 게 채산성은 떨어지지만 의미가 있겠다 싶으면,
의미가 더 중요해요. 잘못하면 망하긴 하는데.
<laughs> 네, 그러니까 <laughs> 그거는 시제품을 만들어보고 그때 가서 결정이 되지 않을까?
<laughs> 만들어보고.
만들 수 있는지 없는지까지 해봐야 되는 거 아닌가? 물론 슈미트하고 관계가 매우 좋습니다. 요즘 슈미트가 납품하는 부품들 퀄리티도 아주 높아요.
좋죠.
슈미트 피드는 소장님이 인정하는 세계 3대 피드 중에 하나예요.
슈미트 피드 진짜 좋아요. 예, 정말 좋아요.
근데 이제 우리가 직접 만들면 우리만의 감수성, 감각을 담을 수가 있잖아.
그렇죠.
그거는 그들이 못 해주잖아.
그렇죠. 근데 그 길이 쉽지는 않을 거예요. 왜냐면 피드 모양으로 플라스틱을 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laughs> 그들의 오랜 노하우가 담겨 있는 거거든요.
예, 있어요. 슈미트도 최근에 그 피드가 바뀐 거예요. 거기도 계속 발전하고 있는 상황이고.
컨버터나 피스톤 필러 같은 경우는 기술적으로 어렵다기보다는 개발과 시행착오에 들어가는 비용을 감당할 만한 가치가 있을까? 채산성이 있을까?
예.
이런 문제고, 피드부터는 기술적으로 우리가 축적된 게 전혀 없는데, 이건 소장님이 가이드를 주시고 시제품을 엄청 많이 만들어서 긴 테스트를 해봐야 되는, 피드의 성패는 우리 소장님한테 달린 겁니다.
예. 진짜 기술이에요. 진짜 기술. 예. 그렇죠. 어이구. <laughs> 근데 제가 피드 연구도 엄청나게 돼 있어요.
<laughs> 소장님이 이제 전 세계 피드를 다 지난 100년간의 피드를 다 봤잖아요.
예, 다 봤기 때문에 아유, 그 머릿속에 다 있어요.
그 중에서 우리가 공급받는 슈미트의 피드가 세계 3대 피드라고 하셨잖아.
아우, 정말 좋아. 3대 피드로 정말 좋아요. 우선은 잉크 전달이 좋아요.
예를 들어서 우리 국산 만년필 내가 집어 던져버렸다는 거, 잉크를 넣으면 전달이라는 게 자연스럽게 흘러내려가지고 그 사이사이 배겨서 쑥 잉크가 나오기 시작해야 되는데 얘가 안 내려와는 거예요.
예. 흔들어야 돼요. 잉크를. 예, 예. 배겨서 나와야 돼. 그러니까 흔들죠.
그러니까 손으로 흔드는 거예요.
흔들어야 돼요.
매번 손으로 흔들어서 만년필을 쓴다. 이게 말이 안 되잖아.
그거는 1883년 워터맨 이전 펜들. 워터맨이라는 회사가 펜촉을 개발한 게 아니라 피드를 개발한 거예요.
근데 제가 몇 년 전에 써본 우리 브랜드 달고 나온 만년필은 그 백 몇십 년 전에 피드에 도달하지 못했던 거예요.
예. 예. 왜 그러냐면 잉크가 나오는 길하고 공기가 들어가는 길이 따로따로 구획이 돼야 돼요. 공기가 들어간 만큼 잉크가 나오거든요. 그러려면은 이제 구획을 잘해야 되고 또 잉크가 내려오는 길의 그 간격도 정확해야 돼요.
간단해 보이는데 피드라는 게 뭐냐면은 이제 만년필을 딱 보시면은 금속 촉 있잖아요.
아우, 그거 굉장한 거예요.
그 안쪽에 이렇게 가로줄이 쭉 가 있는 플라스틱이 있을 거예요.
예.
플라스틱으로 보이지만 플라스틱이 아니에요.
회사마다 달라요, 재질이.
요 재질 개발도 아주 중요하고,
아, 재질이 너무 딱딱해도 안 되고, 너무 물렁해도 안 되고.
요 주름의 깊이, 공기 구멍,
간격, 공기 구멍, 그 다음에 그 채널들이 어떻게 연결되느냐.
미로와 같이 돼 있는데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여기에 엄청난 기술력이 담겨요.
아, 엄청난 기술이 있어요.
우리가 쓰고 있는 슈미트 같은 경우에 컨버터에 잉크를 넣었어요. 그러면 중력에 의해서 잉크가 밑으로 흘러야 되는데 안 흐르는 게 많아요, 제법.
예. 예. 제법 많아요.
꽤 이름 있는 만년필들도 흔들어줘야 되는 경우가 많아.
흔들어주는 게 많고, 피드하고 nib하고 접합이 돼야 되는데, 그것도 잘 붙어야 돼요. 그러려면 굉장히 정교해야 돼. 각도.
요 피드 부분부터는 기술입니다.
아, 진짜 그 기술이.
이게 굉장히 기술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 슈미트가 보통 펠리칸도 유명한 회사인데 nib을 펜촉에서 뺐다 끼잖아요?
다시 붙질 않아.
잘 붙질 않아. 정교하게 이렇게 딱 맞질 않아요. 어긋나요. 근데 슈미트는 뺐다 딱 끼면 자기 자리에 딱 들어갑니다. 그런 피드는 정말 몽블랑하고 또 한 군데 회사하고 슈미트하고 그 정도예요.
요 드물어요.
3개 정도밖에 없어요.
그래서 세계 3대 피드라고.
3대 넣어도 돼. 그 얘기를 그때 독일소가 작다 한 다음에 <laughs> 그 회의실에서 그 내가 얘기를 딱 해줬잖아.
<laughs> 맞아. 회식에서 소장님이 그랬더니 진짜 좋아하더라고.
얼굴 확 풀리잖아요.
그러면서 걔네들이 아, 소장님이 진짜 전문가가 맞구나. 그때 인정하기 시작했어요.
예, 그리고 이게 또 온도, 그 아주 추울 때하고 더울 때 이제 공기가 또 펜에 들어가 있잖아요.
맞아, 맞아.
그 reservoir 안에. 그리고 공기가 팽창하면은 잉크가 남아있던 피드에 이렇게 쏟아지거든요, 앞으로.
그렇지. 여름에.
그런 것도 다 그 홈 같은 게 막아주는 거예요.
막아주는 거지. 그 홈에서 잉크를 딱 머금어 주는 거예요.
예. 먹어주는 거죠. 그리고 너무 추워버리면 또 반대 효과인데 그것도 또 막아주는 거고.
이게 그래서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이 피드가 만년필이 잉크 자연스럽게 잘 흐르네 아니네를 좌우하는 절대적인 부품입니다, 이게.
아우, 그거 보통 일 아니에요. 어우. 그리고 또 피드가 너무 커져버리잖아요. 그럼 얘가 잉크를 또 많이 잡고 있어. 그러면 종이를 또 못 내보내요. 그 크기도 아주 적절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피드는 소장님이 전 세계 피드를 다 오랜 세월 써봤기 때문에 이거는 개발이 꽤 걸릴 겁니다,
아우. 몽블랑 수십 번 바뀌었습니다, 피드가.
그동안.
예.
그래서 직접 개발을 한다면 아마 컨버터부터 시작할 것 같고.
컨버터가 그나마 만만합니다.
그러니까.
<laughs> 아니, 근데 이게 만만하다고 이게 쉬운 건 아니에요.
<laughs>
컨버터도 그 재질이 잉크를 잡고 있는 경우가 있어요.
맞아. 안 나와, 잉크가.
아, 잉크가 위에서 안 내려오는 경우.
<laughs> 맞아.
그래갖고 재질이 좀 안 좋은 것들에는, 예, 표현이 맞습니다.
표면 장력 때문에. <laughs>
그게 표면 장력 때문에 잉크가 또 잘 안 내려와요. 거기다가 막 구슬을 넣는 경우도 있어.
맞아, 맞아.
스프링 같은 거 넣는 경우도 있어.
맞아.
장력 때문에 그렇거든요.
밀어주려고.
예, 그래갖고 그 어느 딱
자, 그 다음이 피스톤 필러고요.
아, 만만하진 않지.
이 두 개도 만만하지는 않는데 여기까지 우리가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여러 실험에 의해서 그 재질 같은 거를 확인해 보고 테스트를 해보면 감이 오지.
그렇지. 자, 그런 다음에 피드까지도 소장님이 오랜 시간 테스트를 하면서 시행착오를 겪으면 가능할 것 같은데 제일 어려운 건 촉이라고 봐요.
그래서 만들어 보면 감이 오지. 예. 예. 촉은 일단 <laughs>
독일도 그 많은 브랜드 회사가 촉 공장 두 개가 다 납품하잖아.
예, 예, 예. 제가 촉을 만들어 봤어요. 한 십몇 년 전에 금촉을 만들어 봤는데.